운동만 하기 vs 식단만 하기입니다. 운동하면서 잘 먹으면 건대라고 하죠. 건대. 진짜 팩트로 식사만 건강하게 하셔도 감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실 경우 거의 백 퍼센트 요요가 온다고 보시면 돼요. 상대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실패 확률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응비입니다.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어요. 운동만 하기 vs 식단만 하기입니다. 운동하는 분들은 한 번쯤 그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운동하면서 잘 먹으면 건대라고 하죠. 건대. 건강한 돼지가 된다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운동하면서 잘 먹으면서 예쁜 몸을 유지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덜 먹는 게 효과적일까요? 운동을 더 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다이어트 할 때 운동이나 식단은 꼭 해야만 하는 걸까요? 오늘은 운동과 식단을 하는데 살이 안 빠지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제 몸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운동만. 정말 운동만 하고 먹고 싶은 거는 다 먹었을 때예요. 이때 제가 대회가 끝나고 나서 직후였는데, 운동은 대회 끝나고 나도 저는 한 한 달간은 공복 유산소를 계속 아침에 한 시간씩 하고 운동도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살이 쪘죠. 운동 강도나 운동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웨이트 트레이닝을 했을 때 삼백 킬로칼로리 내외가 소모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자주 먹는 카페에 있는 케이크 하나도 삼백 칼로리 넘어가는 것들이 정말 많죠. 만약 내가 좋아하는 음식, 뭐 피자, 꿔바로우, 마라탕 이런 거를 마음껏 먹으면서 살을 뺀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한두 시간 운동이 아니라 런닝머신 위에서 사셔야 합니다. 두 번째 사진을 보면은 식단만 했을 때인데요. 결론적으로는 식단만 하게 될 경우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체중 감량을 하시기가 편할 거예요. 사실 정말 일이 바빠서 운동을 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라면 진짜 팩트로 식사만 건강하게 하셔도 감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식단만으로는 근육량을 늘리는 데는 한계가 있고요. 탄탄한 몸을 만들기에는 어려워요. 사실 이전에 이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근육량 증가를 위해서는 근력 운동을 바탕으로 근비대와 관련된 호르몬이 분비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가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 운동을 통한 자극이 뇌의 시상하부에 전달되고 뇌하수체 전엽에서는 근육 성장 및 근비대와 관련 있는 호르몬인 성장 호르몬, 부신피질에서는 스테로이드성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면서 지방을 더 태울 수 있게 하고 근육량을 늘릴 수 있도록 해준다는 사실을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 운동과 식단을 함께 할 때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경험적으로 알고 있겠지만 운동과 식단을 함께 할 때는 그냥 단순히 운동 더하기 식단이 아니라 그 이상의 시너지 효과가 나게 돼요. 보면 확실히 체지방률이 빠지고 몸이 좋아 보이죠. 그때는 운동과 식단을 함께 했을 때로 식단은 개인의 체중과 활동량에 맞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잘 구성해서 섭취를 했습니다. 이때 제가 닭가슴살과 현미밥만 먹은 것은 절대 아니고 중간중간 라면이나 빵, 먹고 싶은 음식들을 조절해가면서 먹었습니다. 운동량이 밑받침되었기 때문에 좋은 몸 상태를 유지를 할 수가 있었어요. 실제로 제 사례뿐만 아니라 다양한 회원님들의 사례를 봐도 운동과 식단을 병행했을 때 더 효과적인 다이어트가 가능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운동할 때는 살이 하나도 안 빠져요.
운동만 했을 때.
대신에 운동할 때 힘이 좀 확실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할 수 있고 안 지치고 할 수 있는데 건강한 돼지가 되는.
어... 음...
저는 근데 운동을 처음 시작한 게 아기 낳고 육 개월 때 살이 너무 안 빠져가지고 그때는 식단 없이 운동만 했었는데 한기가 부딪히고 그다음부터는 절대 안 빠져서 식단을 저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면 이제 운동 식단 같이 했을 때
그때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확실히.
어, 좀 확실히 탄탄하면서 마른 몸매 그게 딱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운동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힙서울 하면서 이제 식단 코칭도 받았잖아요. 근데 오히려 살이 빠졌었어요. 이렇게 이만큼만 조금만 늘려달라 해서 늘린 만큼 먹고서는 오히려 살이 빠져서 진짜 너무 신기했었어요.
어, 그래서 운동과 식단을 병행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 제가 말하는 식단은 닭고야를 칼같이 지키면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먹는 식단이 아니라 일일 에너지 대사량을 바탕으로 한 탄단지 비율이 맞는 식사를 의미합니다. 지금부터 운동과 식단을 병행하면 좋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다이어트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표는 여러분들이 하루에 열량 부족량을 얼마나 가져가는지에 따라 이 몸무게가 감량되는 데 걸리는 속도인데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이백 킬로칼로리씩 부족하게 열량을 섭취를 하신다면 구 킬로그램를 감량하는데 삼백오십 일이 걸린다는 거예요. 또 하루에 오백 킬로칼로리 부족하게 섭취했을 때 구 킬로그램를 감량하는데 백사십 일이 걸린다고 지금 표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죠. 하루에도 많게는 이, 삼 킬로그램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체중을 빨리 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건 수분입니다. 실제로 체지방을 감량하는 것은 정말 더디고 오래 걸리는 일입니다. 극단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가 식단만 하거나 운동을 해서 하루에 이백 킬로칼로리 정도 열량 부족량을 만들어낸다면 앞에 표에서 봤듯이 구 점 일 킬로그램을 감량하는데 삼백오십 일이 걸립니다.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는데 일 년이 걸리는 거예요. 엄청 오래 걸리죠. 반면 운동과 식단을 병행해서 하루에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 열량 부족량을 만들어낸다면 구 점 일 킬로그램를 감량하는데 백사십 일이 걸립니다. 운동 한 가지, 식단 한 가지 하는 것보다 당연히 더 빠르게 체지방을 감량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 운동을 병행했을 때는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단순히 식단만 했을 때보다는 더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것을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는 다이어트의 실패 확률을 낮춰주는데요. 운동만 하거나 식단만 할 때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식단만 하는 사람은 보통 운동 없이 나는 빠르게 살을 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열량식으로 먹다가 입이 터지는 거죠. 다이어트 하기 전보다 살이 찌거나 다이어트에 실패를 하게 됩니다. 움직이는 것보다 덜 먹어야 살이 빠지기 때문에 지나치게 식이를 제한하게 되고, 지나치게 식사를 제한하면 여러분 보상 심리가 생기게 돼요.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다이어트 심리학에서 다루겠지만 이렇게 하실 경우 거의 백 퍼센트 요요가 온다고 보시면 돼요. 반대로 운동만 하는 사람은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살이 빠지는 속도가 느리게 느껴지는 거예요. 운동을 하는데 몸은 그대로인 것 같은 거예요. 나는 이렇게 힘들게 운동을 하는데 운동 효과를 느끼지 못하고 점점 의욕이 사그라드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번 생에 글렀어. 이런 과정으로 보통 실패를 하게 되는데, 운동과 식단을 함께 하게 되면 힘든 다이어트 과정에서도 조금 더 융통성 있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운동이 하기 싫은 날에는 섭취량을 줄여주고, 맛있는 것이 먹고 싶은 날에는 양을 조절해서 먹고, 운동량을 늘려주는 방식으로 에너지 균형을 맞춰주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실패 확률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같은 몸이라도 예쁘고 건강한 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저희 온라인 피티에서는 체형 교정이나 근막이완, 필라테스 같은 브이오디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다이어트만 생각한다면 차라리 웨이트 주 오 일 편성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현대인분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round shoulder, 골반 비대칭 등으로 맨몸 스쿼트 같이 간단한 동작을 하는데도 불편함을 느끼거나 제대로 된 동작이 나오지 않고 원하는 부위에 자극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식단만 한다면 살은 빠지겠지만 건강한 몸을 가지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운동을 하게 된다면 정말 식단만 하는 것보다는 건강하고 예쁜 몸을 만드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한번 주변에 둘러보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몸을 가진 사람이 운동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리고 실제로 단순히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외적인 걸 포기하더라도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르고 건강하지 않은 사람보다 건강한 돼지가 좋다고 생각해요. 제가 오늘의 운동만, 식단만, 살을 빼는 것보다 운동과 식단을 병행한 다이어트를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도 조금 체계적으로 운동과 식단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으시다면 체형교정, 필라테스, 근막이완, 그리고 프리 웨이트까지 수강하실 수 있는 온라인 피티 운동 식단반을 수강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and that's what made me fall in love. 'Cause you got
It's amazing all the time. You are the only thing I need in life. Oh, I want you. Can't you see? I want you. I believe, 'cause I want you. Here with me, I'm gonna go crazy. I'm gonna go crazy for love.